안녕하세요. 복잡한 이슈의 핵심만 쏙쏙 뽑아 알려드립니다. 혹시 노동조합원이시라면 이건 꼭 따라야 하는 건가? 아니면 내 권리는 어디까지 보장되는 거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네, 오늘은 바로 그 지점, 노동조합과 나, 그 사이의 권리와 의무라는 아주 미묘한 균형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마 많은 조합원분들이 한 번쯤은 마주했을 법한 그런 딜레마일 텐데요. 노조가 파업을 결정했다. 나 이거 꼭 참여해야 하나? 만약에 안 하면 혹시 불이익 같은 거 없을까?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짚어볼 내용들입니다. 우선 조합비 문제부터 시작해서요. 가장 민감한 파업, 불참과 제재금, 그리고 가입과 탈퇴의 자유, 징계의 한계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아우르는 단결권과 개인의 권리 사이의 균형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입니다. 역시 가장 현실적인 문제부터 시작해야겠죠? 바로 돈, 조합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매달 월급에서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이 조합비, 과연 어디까지를 합리적인 조합비로 볼 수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 월급 명세서 보면 조합비가 일괄공제 방식으로 빠져나갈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 법으로 정해진 의무라기보다는요, 그냥 회사랑 노조가 편의상 맺은 협약, 뭐 일종의 약속 같은 거죠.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과연 어디까지를 이 일괄공제할 수 있는 조합비의 범위로 봐야 할까요?
네, 그리고 이 조합비의 범위에 대한 질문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가장 뜨거운 쟁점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파업에 참여하지 않았을 때 내야 하는 돈, 이른바 제재금 문제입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여기가 정말 핵심이거든요. 법은 이 쟁의기금과 제재금을 이름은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돈으로 취급합니다. 쟁의기금은 뭐랄까 파업 같은 단체 행동을 위해서 미리미리 모아두는 총알이나 비상금 같은 거라서 조합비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제재금은 그게 아니라 파업에 안 나왔다고 내리는 일종의 벌금이잖아요. 성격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야? 이건 조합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합원 개개인의 명확한 동의 없이는 월급에서 그냥 쑥 빼갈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정부의 공식적인 해석이 쐐기를 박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아주 명확하게 유권 해석을 내렸어요. 파업 불참에 따른 제재금은 조합비로 보기 어렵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일괄 공제 대상이 아니다라고요.
결국엔 이 돈을 걷는 의도가 뭐냐? 이게 핵심인 겁니다. 우리 모두의 단체 행동을 위해서 미리 준비하는 돈이냐? 아니면 특정 조합원의 행동을 문제 삼아서 나중에 벌 주는 돈이냐? 이 차이가 법적인 성격을 완전히 다르게 만드는 거죠.
자, 이 돈 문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면요. 이건 결국 개인의 선택권 문제와 아주 깊게 연결됩니다. 바로 조합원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라고 할 수 있는 가입과 탈퇴의 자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 진짜 답답한 상황일 수 있어요. 내가 탈퇴하겠다고 서류를 냈는데 노조에서 "아, 못 받습니다" 하면서 수령을 거부하는 거예요. 이럴 땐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도 여기에 대한 법의 대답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자, 이 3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 3단계 효력 발생 시점인데요. 노조의 승인이나 허락 같은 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가 탈퇴하겠다는 의사가 노조 측에 도달하기만 하면 그 순간 법적으로 탈퇴 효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노조가 서류 접수를 안 받고 버틴다고 해서 여러분의 탈퇴를 막을 수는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탈퇴했다가 마음이 바뀌어서 다시 가입하려고 해요. 그랬더니 노조에서 탈퇴했던 기간 동안 밀린 조합비부터 내세요 라고 한다면 이거 내야 하는 걸까요?
정답은 아니요. 낼 필요 없습니다. 법원은 이런 식으로 밀린 조합비를 내야 재가입을 받아주겠다는 규약은 무효라고 판단합니다. 왜냐? 이게 사실상 재가입을 막는 벌금처럼 작용해서 조합원의 자유로운 가입과 탈퇴 권리를 침해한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하죠. 조합원이 아니었던 기간에는 조합비를 낼 의무 자체가 없었으니까요.
물론 노동조합도 하나의 조직이니까 그 조직을 유지하기 위한 내부 규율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규율, 다시 말해 조합원들을 통제할 수 있는 노조의 권한이 개인의 권리와 딱 부딪힐 때 법은 과연 그 한계를 어디까지로 보고 있을까요?
법원도 노조의 단결을 위해서 조합원을 통제할 권한이 있다는 것 자체는 인정을 해요. 하지만 그 권한이 절대 무제한은 아니라고 딱 선을 긋습니다. 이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두 가지 사례를 바로 한번 살펴보죠.
자, 첫 번째 사례입니다. 노조가 결정한 파업이 만약 불법 파업이라면 여기에 불참했다고 해서 징계를 할 수 있을까요? 이건 노조의 지시를 따를 의무와 법을 지킬 의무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상황이죠.
답은 아니요입니다. 법원의 판단은 명확해요. 불법적인 활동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징계를 하는 건 노조가 가진 통제권의 범위를 벗어난 과도한 조치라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조합원으로서 노조에 대한 의무가 법을 어길 의무까지 포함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사례는 더 흥미롭습니다.
이번엔 노조 내부의 질서를 흔들었다는 이유로 징계를 받은 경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지회장이 우리 노조 형태를 산별 노조에서 기업별 노조로 바꾸자! 이렇게 조직 형태 변경을 추진했다는 이유로 징계를 받았다면 이건 정당할까요?
이것 또한 허용되지 않습니다. 우리 노조를 어떤 형태로 만들고 운영할지 결정하는 건 조합원들 고유의 민주적인 권리, 이걸 단결 선택의 자유라고 하거든요. 바로 이 권리에 속하는 문제라는 거예요. 이걸 징계로 막아버리면 노조 내부의 민주주의 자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게 법원의 시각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조합비, 탈퇴, 징계, 이 모든 이야기들을 한데 모아보면요. 결국 하나의 아주 중요한 원칙으로 이어집니다.
그건 바로 조합의 단결력이라는 큰 가치와 조합원 개인의 자유라는 또 다른 중요한 가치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문제입니다. 법과 판례는 마치 양팔저울처럼 이 두 개의 추가 어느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 균형점을 찾아가고 있는 셈이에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벌금 성격의 제재금은 조합비가 아니기 때문에 마음대로 월급에서 뗄 수 없다는 것. 둘째, 내 탈퇴 의사가 전달되면 그걸로 끝이라는 것. 셋째, 재가입할 때 밀린 조합비를 낼 필요는 없다는 것. 그리고 넷째, 불법 행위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징계할 수 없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을 관통하는 하나의 대원칙이 있는 겁니다. 바로 노조의 내부 규칙은 조합원 개개인의 기본적인 자유와 권리를 존중하는 선 안에서만 유효하다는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속해 있는 우리 노조의 규약과 문화는 과연 조직의 단결과 개인의 자유라는 이 두 가지 가치 사이에서 건강한 균형을 잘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각자의 자리에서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 볼 질문인 것 같습니다.